안녕하세요. 화산비차 비빠빠입니다. 오늘 2020년 10월 5일입니다. 공교롭게도 오늘 최저기온이 아마 7도, 그럼 산에는 한 4, 5, 3, 4, 5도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햇빛이 벌통에 강렬한 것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좀 따뜻하게 비추고 있는데도 아이들 잘 안 나옵니다. 그래서 한두 마리 나와서 비행하는 애도 있고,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시초인가 봅니다. 특별한 징후는 보이지 않는데, 얘는 좁쌀 같은 이런 것들이 좀 나와 있네요. 그래서 알은 아닌 것 같은데. 여기는 어제 제가 말벌 잡다가 저기 파편이 여기에 이 박스에 이 파편이 여기 때렸더만 배틀 채로 떨어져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지금 그진 얘들이 지금 강추위에 놀라가지고 가만히 지금 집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. 벌통도 조용하고요. 지금 다 조용합니다. 예. 한두 마리가 살짝 나와가지고, 어제 그렇게 왕성하게 움직이는 말 아침에 이제 조금 이제 월동준비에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안에 어쩌고 있는 거 한번 볼까요?
지금 안에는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육매인데 지금 육매 만상입니다. 만상. 여기에 일 좀 해라고 소초 하나 넣어줬더니 한 절반쯤, 한 3분의 1쯤 지었네요. 이 뒤쪽에. 너무 왕성해 가지고 뒤에 헛집을 짓고 이러길래, 잠깐만요. 아, 내가 습기가 좀 차나? 괜찮습니다. 자, 어제 우리 딸이 사양을 했는데 한번 얼마나 물어간지 한번 볼게요. 조금만 물어가고 아직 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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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덮으면 너무 또, 자, 저리 가라. 갑시다. 나와야지. 자, 나와. 그렇지, 그렇지. 나와야지. 오늘이 10월 5일이니까 저는 한 10월 15일쯤 월동 사양을 끝낼 생각인데, 날씨를 일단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날씨를 한번 보고. 근데 아직 그 산란하고 있는 애들이 좀 많이 또 있는 것 같고 해서, 지난번에 보니까 봉판이 좀 많더라고요. 그러면 봉판 깨워놓, 지금 그때 한 7일, 5일, 뭐, 오늘로 보면 한 5일 정도, 5일차, 7일차, 뭐 이런 애들도 이제 다 깨워 놓으려면 또 이제 산란을 막으려면 이제 사양을 좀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며칠 전에 후미딜비 부저병 예방한다고 그 탄 거 트럭 바닥에 엎어가 다 팽개치고, 어휴, 아깝지만 그래도 다시 또 넣어줘야죠. 오늘 햇빛이 쫙 소문 앞에 드는데도 아이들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갑자기 추위가 오니까 제가 도토리하고 밤 줍는다고 올라오면서 이 손을 맨손으로 아까 도토리 줬으니까 손이 시리더라고요. 그 얘네들이 갑자기 추우니까 몸이 움츠러들겠죠. 이제 조금 있으면 참 그래도 기후에 굉장히 민감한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조그만 애들이 죽은 애들도 있고 좀 어떻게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요. 어떤 분들은 반려동물로 애완견, 뭐 고양이들, 뭐 또 파충류들 키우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아마 벌 키우시는 분들은 얘네들이 아주 그냥 그 어떤 반려동물들보다 더 애지중지하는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저도 이제 그 초보 양봉 입문해 가지고 해보니까 되게 귀엽고 쑥 그냥 바로 끌리는 어떤 그런 마음에 이 벌을 시작하게 됐는데, 벌 키우시는 분들, 처음에 취미로 벌을 키우시려고 하는 분들은 돈이 좀 드는 것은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내가 보니까 처음에 돈이 굉장히 많이 좀 들어가는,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단계가 그 단계를 넘어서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차츰차츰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제가 뭐 보내드리는 영상 보시고 뭐 부족한 점 계시면 또 지적해 주시고 많은 지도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화산비차 비빠빠였습니다.